사실상 ETF처럼 증시에 상장된 BDC를 통해서 비상장 기업에 간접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투자자들이나 벤처기업은 참 좋은데 BDC 도입을 앞두고 운용업계와 증권업계의 희비가 갈린 모습입니다. 원래 BDC는 증권업권에서 제도화가 되어야 된다고 금융당국을 대상으로 설득에 나서왔다고 해요. 그런데 증권업계가 주요 플레이어에서 제외가 됐어요. 당국에서는 증권사 고유계정과 고객자산 간 운용 및 판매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해상충 문제를 걱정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더벨 이지은 기자입니다. 여러분, 국내에도 드디어 BDC가 도입됩니다. 기업성장집합투자기구를 의미하는 BDC는 일반 투자자들로 하여금 소액으로도 비상장 기업 투자가 가능하게 하는 공모펀드입니다. 비상장 투자는 그동안 기관 투자자들의 전유물로 여겨지곤 했는데 내년 3월 BDC가 도입되면 일반 투자자들 또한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그동안 정책 자금에 기댈 수밖에 없었던 벤처기업들도 단비를 맞게 되겠죠. 그런데 BDC 시행을 앞두고 증권업계와 운용업계가 희비가 갈린 모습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BDC는 뭔지, 시행을 앞두고 업계의 고민은 무엇인지 같이 알아봅시다. 그동안 비상장 기업 투자는 기관 투자자들의 전유물이었어요. 주요 플레이어였던 벤처캐피탈이 기관 자금을 모아 비상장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이 가장 일반적이었죠. 다만 2020년부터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VC 시장 버블이 일다가 다시 꺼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정책 자금에 기댈 수밖에 없어진 벤처기업들에겐 유동성이 절실해졌죠. 2019년부터 도입이 논의되던 BDC가 실제로 시행이 되면 민간 자금이 VC 시장으로 유입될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도 BDC를 통해 선순환적인 벤처 생태계 구축이 가능할 것이라고 내다봤어요. 사실상 ETF처럼 증시에 상장된 BDC를 통해 비상장 기업에 간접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투자자들이나 벤처기업은 참 좋은데 BDC 도입을 앞두고 운용업계와 증권업계의 희비가 갈린 모습입니다. 원래 BDC는 증권업권에서 제도화가 돼야 한다고 금융당국을 대상으로 설득에 나서왔다고 해요. 그런데 증권업계가 주요 플레이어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1차 인가 대상에는 자산운용사와 VC 정도가 포함됐어요. 당국에서는 증권사 고유계정과 고객자산 간 운용 및 판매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해상충 문제를 걱정했다고 해요. Chinese wall이 강하게 쳐져 있고 자본시장법상 이해상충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전혀 없다고 해명했지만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BDC를 직접 운용하는 데 있어선 아무래도 재무여력이 양호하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을 솎아내는 등 딜 소싱 능력이 중요할 것이란 지적이 많아요. 기업금융 기능이 있는 증권사들의 전문 영역이죠. 아무래도 운용사들은 증권사들의 도움을 필요로 할 것이란 지적이 많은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공모펀드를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증권사를 그룹 내 계열사로 둔 미래에셋 자산운용이나 DB자산운용 정도가 시장에 진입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향후 필요에 따라 증권사를 2차 인가 대상에 포함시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나옵니다. IMA 인가에 도전하고 있는 증권사들은 모험자본에 투자해 수익률이 양호하면서도 원금 보장형인 IMA 운용에 있어 고민이 깊은 상황이거든요. BDC를 통해서 벤처기업에 대출을 해주고 그 대출 채권을 담보로 한 상품에 IMA가 투자하는 식의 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BDC 덕분에 투자 자체는 쉬워졌겠지만 비상장사에 투자하는 공모펀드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은 해소가 돼야 할 것으로 보여요. 가령 공정가치 평가 같은 부분이 그렇습니다. 공모펀드는 펀드의 총 순자산에서 발행된 수익증권을 나눈 가격으로 NAV라는 순자산 가치를 산출하고 이를 매수와 환매 거래 시 활용하는데, 편입자산이 비상장 기업에 포함되면 이에 대한 공정가치 평가를 어떻게 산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우려가 남습니다. 투자자 보호를 위해선 반드시 해결이 돼야 할 부분으로 꼽힙니다. 금융투자협회 측은 업무 협약을 맺었던 한국평가 데이터와의 협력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한국평가 데이터는 비상장 기업의 재무여력뿐만 아니라 성장 잠재력을 평가할 수 있는 지표를 만들어 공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정가치 평가뿐만 아니라 BDC의 차입이 금지돼 있거나 동일 기업 투자 한도를 주식이든 주식이 아니든 10%로 제한한 것을 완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세제 혜택에 대한 논의가 진행될 필요성이 있다는 지적도 있어요. BDC가 시장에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게끔 하려면 상장 시 거래 비용을 줄일 수 있도록 세제 혜택을 부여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BDC 관련 입법 예고는 오는 1월 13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규제 심사, 법제처 심사 및 차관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개정 자본시장법 시행일인 2026년 3월 17일에 시행됩니다. BDC 제도가 시장에 안착할지 이후 활성화가 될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이상 thebell 이지은 기자였습니다.